안녕하십니까. 수익형부동산 전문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돈 많이 버시라는 의미에서 월세 많이 나오는 매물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한 달 총 월세가 946만원 나오는 건물이고 4차선 대로변을 접하고 있는 5층짜리 이 건물입니다. 대로변 매물은 접근성이 좋아 임대가 잘 되는 것은 물론이고요. 용도지역이 상업지역이라 건폐율 용적률이 높고 미래가치가 뛰어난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매물의 사용승인일이 2002년 8월인데, 자, 보시는 것처럼 리모델링한 건물이고, 자, 상가 포함 총 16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보이는 도로가 4차선 도로인 현충로이고요. 계속해서 직진 방향으로 가시면 삼각지 네거리 가는 방향, 그리고 반대편으로 돌게 되면 앞산 네거리 현충로역 가는 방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매물에서 길을 건너게 되면 영남이공대와 영남대학교 병원이 위치해 있고, 자, 인근으로 대명동 계대까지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 임대 수요, 그리고 인근 직장인분들 임대 수요로, 자, 오늘 건물은 공실 없이 운영이 가능한 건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리모델링을 통해서 신축화되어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인물 정말 좋고요. 자, 1층은 보시는 것처럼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자, 2층 상가 2칸, 그리고 3층 원룸 3개, 투룸 하나, 3룸 하나, 총 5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4층도 마찬가지 원룸 3개, 투룸 하나, 3룸 하나, 이렇게 5가구, 5층 원룸 하나, 투룸 하나, 3룸 2가구, 이렇게 해서 총 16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 차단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스탬프 공법으로 요즘 신축처럼 깔끔하게 리모델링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텍스로 되어 있네요. 중간중간 이렇게 CCTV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안에도 상당히 좋고요. 1층 주차장을 보게 되면 주차선은 5대 이렇게 하고 앞쪽으로 해서 총 6대 그어져 있네요. 자, 건물 내부입니다. 좌측편으로 해서 CCTV 현재 8개 채널 작동 잘 하고 있고요. 계단 이렇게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자키 달아서 창고시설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반계단 정도 올라오시면 이렇게 템버보드 목작업으로 해서 크리스탈이라고 영어로 이렇게 설치를 해 두셨네요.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핸드레일도 블랙 계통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계단 이렇게 통창으로 해 두셨기 때문에 채광 굉장히 좋고요. 자, 2층인데 2층은 상가 2칸으로 되어 있는데 상가 세입자들의 편의를 위해서 전자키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근데 안쪽에는 행정법 연구소라고 사무실로 현재 임대가 완료되어 있고요. 이제 여기 출입구 쪽으로 현재 공실인데 여기 한 칸, 여기 한 칸에서 두 칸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1층 주차장이고 2층 전체의 상가 면적은 약 54평을 가지고 두 칸으로 분류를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1층 주차장 그리고 2층 상가 두 칸, 현재 하나는 임대 중이고 하나는 임대가 완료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3층은 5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301호부터 저기 전면에 306호까지 일렬로 이렇게 방들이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사생활 간섭받지 않고 좋은 것 같네요. 3층 입구에는 이렇게 세입자들의 편의를 위해서 무인 택배 보관함이 설치가 되어 있고, 3층의 구조는 원룸 3개, 투룸 하나, 그리고 3룸 하나, 이렇게 해서 총 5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다 리모델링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4층입니다. 4층은 3층과 구조가 똑같습니다. 원룸 3개, 투룸 하나, 그리고 3룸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고, 4층 마찬가지로 세입자들의 편의를 위해서 무인 택배 보관함 설치되어 있고요. 5층은 현재 여기 보이는 501호 청소 완료라고 적혀있죠. 여기 3룸 하나와 그리고 5층에도 무인택배, 각 층마다 세입자들의 편의를 위해서 저렇게 다 설치를 해 두셨네요. 자, 502호 여기도 3룸이고요. 여기가 3룸이 사이즈가 굉장히 큰 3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503호 원룸, 그리고 505 투룸입니다. 옥상 여기에도 전자키를 설치해 두셨네요. 이렇게 통신 3사 중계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만 월 75만, 한 약 76만원 정도의 부수입이 발생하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매물 상세 내역서 설명 드리겠습니다. 2002년 8월 14일 날 사용 승인난 건물이고요. 건물 전체 올리모델링한 건물이기 때문에 준공연도는 크게 의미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대지 면적 271.7제곱미터, 구단위 82.2평, 건물의 연면적 725.34제곱미터, 구단위 219.4평이고요. 총 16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 매매가 17억, 융자 6억 3천에 예상보증금이 5억 3천만 원이고요. 자, 인수가격은 5억 4천만 원에 총월세 946만원, 이자 공제 후 순수익이 678만원 나오는 연수익률로 환산 시 15.1% 나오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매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내역서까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남구 대명동 영남이공대와 영남대학교 병원 바로 길 건너편에 위치를 하고 있는 신축화되어 있는 4차선 대로변을 접하고 있는 5층짜리 건물 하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매물 괜찮았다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